야구상식 퀴즈 KBO 올스타전 편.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역대 KBO 올스타전에서 유일한 고졸 신인 미스터 올스타 수상 선수는 누구일까요? 유일하게 홈런 더비 우승과 미스터 올스타를 동시에 달성한 선수는 누구일까요? 역대 십오 회로 최다 미스터 올스타를 배출한 팀은 어디일까요? 올스타전에서 투수로 등판한 적이 없는 타자는 누구일까요? 팬 투표로 올스타전에 뽑힌 적이 없는 고졸 신인 선수는 누구일까요? 케이비오에서 유일하게 퓨처스 올스타전과 일 군 올스타전에서 모두 미스터 올스타를 기록한 선수는 누구일까요? 다음 중 올스타전 엔트리에 있었지만 경기에 출전하지 못한 선수는 누구일까요? 미스터 올스타는 항상 경기를 승리한 팀 선수 중에서 나올까요? 투수가 미스터 올스타를 받은 적이 있을까요? 유일하게 외국인 선수로서 미스터 올스타를 수상한 선수는 누구일까요?